안녕하세요. 골똘 자녀교육입니다. 음, 오늘은 중간고사를 망친 열 가지 이유, 기말고사 치기 전에 꼭 보세요. 이런 내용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학생이나 고등학생 둘 다 봐도 되는 영상입니다. 어, 저번 영상에서 제 아이가 중간고사를 마치고 내려와서 카이스트에서도 과고와 마찬가지로 뛰어난 아이들이 많다고, 그래서 멘탈을 챙겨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후배들에게 한마디 해주고 싶다고 하더니 게임 영상을 찍으면서 횡설수설만 하고 갔습니다. 제 기억에는 대학교 중간고사를 끝나고 나면 조금 쉬는 줄 알았는데 수업도 계속하고 과제도 계속 있고 집에 와서도 온라인으로 똑같이 수업을 하고 과제하고 꼼짝없이 집에만 있다가 올라갔었습니다. 그래도 엄마가 해주는 밥 꼬박꼬박 먹을 수 있어서 좋았다고 합니다. 중학교, 고등학교에서도 이제 중간고사를 다 마치고 점수를 받은 친구들도 있고 이제 곧 점수가 나오는 친구들도 있을 것입니다. 제 아이가 다닌 과학고에서는 시험이 백 퍼센트 서술형이었는데 선생님께서 먼저 채점을 하시고 학생들을 한 명씩 불러서 답지를 보여주시면서 아이들의 풀이 과정에 대한 보충 설명을 듣고 점수를 조정하시기도 합니다. 대학에서도 성적이 나오면 조교님들에게 다시 답지 확인 메일을 보내고 점수를 조정하는 기간이 있습니다. 간혹 학생들의 답이 조금이라도 맞는 부분이 있다면 점수가 올라가기도 합니다. 중간고사를 치고 물론 만족할 만한 성적을 받은 아이들도 있겠지만 시험을 망쳤다 생각하는 아이들이 더 많을 것입니다. 아, 이런 점수로 앞으로 어떡하나 낙담이 되기도 하고 기말에는 과연 점수를 올릴 수 있을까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제 아이도 다시 한 번 더 해봐야겠다 말하면서 기숙사로 들어갔습니다. 다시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중간고사 때 내가 왜 이런 점수밖에 받지 못했을까? 내가 공부하는 방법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닐까? 공부를 하긴 했는데 제대로 올바른 방법으로 공부를 했는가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시험을 망친 이유를 하나하나 파악해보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안 그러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되고 기말에도 점수를 올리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원인들을 다시 한번 더 점검해서 기말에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시험을 망친 이유를 제 아이의 경험과 또 친구들 얘기를 바탕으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학이나 물리 같은 경우에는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증명들도 직접 다 해봐야 합니다. 또 기본 문제들을 모두 풀면서 개념과 그 개념이 문제풀이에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아무리 문제를 많이 풀어본다고 하더라도 이런 문제는 이렇게 이렇게 풀면 되겠지 생각하고 완벽한 개념이해 없이 시험 문제를 받게 되면 생각보다 못 푸는 문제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도 문제를 내실 때 완벽한 개념 이해를 바탕으로 한 그런 문제들을 내십니다. 그래서 내가 완벽한 개념 이해 없이 문제만 반복적으로 풀었던 것은 아닌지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에는 시험 문제를 받고 바로 이런 문제는 이렇게 푸는구나 생각함과 동시에 문제를 풀 수 있을 정도가 되어야 합니다. 생각을 한참 하고 나서 문제를 풀 만큼의 여유가 없습니다. 문제를 보는 것과 동시에 풀이 과정을 적을 정도로 하려면 평소에 연습 문제, 핵심 문제를 다 풀고 또 개념을 이해하고 또 풀고를 반복해서 풀어봐야 됩니다. 또 모르는 문제는 시험 칠 때 너무 오래 붙들고 있지 말고 아는 문제부터 먼저 풀면서 시간 배분을 잘하는 연습도 해봐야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넓고 깊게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선생님께서 수업 시간에 해주신 것은 기본으로 공부해야 되고 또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또 어떻게 유도되는지, 어떻게 증명이 되는지, 또 더 궁금한 것이 있을 때는 도서관에 가서 관련된 책을 찾아보면서 공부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공부 방법으로 공부를 하게 되면 시험 문제 중 가장 어려운 문제가 나와도 잘 풀 수가 있고 공부한 그 과목에서 최고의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 아이 같은 경우 과학고 이 학년 일 학기 때는 공부를 열심히 하긴 했습니다. 근데 수학이나 물리에 너무 치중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정말 열심히 해서 수학, 물리는 점수가 오르긴 했는데 그 과목은 조금 올랐고 다른 과목, 과학이나 암기 과목, 정보 이런 과목들은 제대로 준비를 하지 않아서 전체적으로 성적이 많이 떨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과학고에서는 한번 떨어진 내신 성적을 올리기가 너무 힘들다고 선생님께서도 엄청 걱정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기말시험을 앞두고 중간고사 때 떨어진 과목을 집중적으로 공부를 했었습니다. 어, 영어도 잘하는 친구들은 일주일 준비를 하든지 안 그러면 하루 이틀 정도 준비를 해서 시험을 치는 친구들도 있었는데요. 제 아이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전부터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단어도 외우고 틈틈이 공부를 했었습니다. 다행히 기말에는 점수를 올려서 전체적으로는 별로 떨어진 것처럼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내가 중간고사 때 어느 과목 성적이 떨어졌는지 미리 알고 기말 때 그 과목에 집중해서 공부를 해서 전체적으로 한 과목이라도 꽈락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전체적으로 내가 공부하는 시간이 부족해서 중간고사 성적이 떨어진 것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기숙사에 들어가서 바로 자야 되는데 친구랑 얘기한다고 늦게 자는 습관이 계속되어서 음, 또는 바로 잠이 들지 않고 폰이나 게임을 해서 늦게 자는 경우는 없는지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당연히 다음날 수업 시간에 졸게 되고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이 문제가 시험에 나온다고 얘기하는 것도 놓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자기의 학교 생활을 전체적으로 돌아보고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학교 생활 시간표에 맞추어서 기숙사에 오면 되도록이면 바로 자도록 하고 수업 시간에 졸지 않도록 애써야 합니다. 과학고에서는 학습실이나 또 교실에 보면 졸릴 때 뒤에 서서 공부할 수 있는 스탠드 책상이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도 잠이 오면 뒤로 나가서 서서 수업을 듣기도 하고 학습실에서도 잠이 오면 서서 공부를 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친구들은 밥을 많이 먹으면 잠이 오니까 먹는 것을 조금 줄여가면서 공부를 하기도 합니다. 짧은 방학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공부가 잘 안 되는 학생들은 도서관이나 독서실을 이용해서 공부하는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시험을 끝나고 나면 꼭 아이들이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설마 이것은 안 나오겠지 했는데 이게 나왔다면서 안타까워합니다. 또 내가 이건 본 것 같은데 어디서 봤는데 교과서 끝부분에 나오는 그림인데 기억이 날 듯 말 듯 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설마 했는데 교과서 맨 귀퉁이 그림에서 시험 문제가 나오기도 합니다. 공부를 하긴 했지만 완벽하게 안 하고 빠뜨린 부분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냥 어설프게 대충 보고 넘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을 전부 다 받아 적고 심지어 농담까지도 다 적었다고 합니다. 혹시나 농담한 것이 시험에 나올까봐 그만큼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하신 말씀을 잘 새겨 듣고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고 그리고 암기를 하고 그리고 교과서의 그림도 하나하나 다 체크해보고 이렇게 하면 어, 실수를 조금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어, 제 아이 과학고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선생님의 출제 경향을 잘 몰라서 내신 점수가 낮게 나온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제 중간고사를 한번 쳐봤으니까 선생님께서 어떻게 문제를 내시는지 또 어느 부분을 중점적으로 내시는지 파악이 좀 되었을 것입니다. 이 부분도 다시 한번 더 파악을 해서 기말에는 좀 더 높은 성적을 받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과학고에서는 선행을 안 하고 입학한 친구들은 어, 첫 시험에 많이 힘들어했을 것입니다. 엄청난 공부양에 또 진도가 너무 빠르다 보니까 나름 공부는 열심히 했지만 첫 시험지를 받아보고 못 푼 문제도 많았을 것이고 또 시험 점수를 받아보고는 또 한 번 더 충격에 빠졌을 수도 있습니다. 제 아이 과학고 입학식에서도 교장 선생님께서 학원을 한 번도 안 간 친구들 손 들어보라고 하니까 몇 명이 손을 들었습니다. 첫 중간고사를 치고 나서는 다들 학원을 알아보고 또 과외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충분히 공부할 시간이 있다면 학원을 다니지 않아도 될 정도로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아이들이지만 절대적으로 시간이 부족하니까 아이가 원한다면 학원을 다니는 것도 기말 성적을 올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로는 어, 한편으로는 선행을 많이 해온 친구들 중에는 일 학년 때 대부분의 내용을 간략하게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수업 시간에 졸기도 하고 제대로 듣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미 알고 있는 부분을 선생님께서 수업하신다고 해서 안 들어도 되는 게 절대 절대 아닙니다. 이런 학생들은 충분히 일 등급을 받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지 않아서 일 등급을 놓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선행을 하고 온 친구들, 또 수학과학에 재능이 뛰어난 친구들도 계속 꾸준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공부하지 않아서 성적이 떨어지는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중간고사를 망친 친구들도 자기의 약점과 부족한 부분을 제대로 알고 다시 한 번 더 차근차근히 준비하면 충분히 기말 때 성적을 올릴 수 있습니다. 또 중간고사를 만족할 만한 점수를 잘 받았다 하더라도 조금이라도 열심히 하지 않으면 성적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선행을 조금이라도 해온 친구들은 시험을 칠 때 실수를 줄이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험을 칠 때 조건을 잘못 보거나 개념을 잘못 적용하여서 한두 문제를 틀리고 그래서 좋지 못한 결과를 얻는 경우도 자주 생기기 때문입니다. 어, 제 아이는 고등학교 때는 선행을 많이 안 해서 그런 경우는 없었지만 중학교 삼 학년 때 수학 공부를 많이 안 하고 시험을 쳐서 중간고사를 칠십팔 점을 맞은 경우가 있었습니다. 다 안다고 생각을 하고 시험을 쳤던 거죠. 모르는 문제 한 문제를 붙잡고 계속 풀고 있다가 그 문제도 못 풀고 풀 수 있었던 다른 문제도 못 풀고 교만한 결과로 엄청난 실수를 한 것입니다. 기말 때는 아주 아주 겸손하게 수학 공부를 열심히 해서 아슬아슬하게 백 점을 맞고 수학 A를 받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여덟 번째로는 시험 기간만 되면 몸이 엄청 아픈 아이들이 꼭 있습니다. 평소에도 체력 관리를 해주기 위해서 운동을 조금씩 하거나 비타민이나 약을 먹는 것도 필요합니다. 제 아이도 평소에 감기가 잘 걸리고 해서 어, 고등학교 때 새벽 운동 갈 때는 꼭 마스크를 쓰고 가기도 했었습니다. 또 여름에도 에어컨 바람 때문에 힘들어해서 마스크를 쓰거나 긴 옷을 입기도 했습니다. 또 시험 칠 때 아침을 안 먹으면 힘이 없고 우유나 콘프레이크를 먹게 되면 배가 아프다고 해서 음, 아침을 따로 가져다 주기도 했었습니다. 본인이 자기 몸에 대해서 평소에 잘 알고 시험 준비 기간이나 시험 칠 때 아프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도 시험을 잘 칠 수 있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음, 어떤 친구는 대학 입시 면접 보러 갈 때 우황청심환 같은 약을 먹고 면접을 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로는 음, 꼭 중학교 때 보면 수학 시험지에 주관식이나 뒤에 어려운 문제는 다 맞게 풀면서 꼭 앞에 점수를 주려고 하는 아주 쉬운 문제에서 실수해서 틀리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쉬운 문제일수록 또 다 안다고 생각되는 문제일수록 교만하지 말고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집중해서 실수하거나 틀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시험지 작성하는 요령이 필요합니다. 과학고 시험도 백 퍼센트 서술형인데요. 어, 서술형 답을 적을 때 본인이 안다고 해서 단계 단계를 뛰어넘고 간략하게 적지 말고 차례차례 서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꼭 쓰라고 하는 중요한 포인트나 과정 등은 빼먹지 말고 꼭 쓰는 것이 좋습니다. 과학고는 선생님마다 채점 기준이 틀리기도 합니다. 서술형이기 때문에 어떤 선생님은 서술 과정과 답이 다 맞아야 점수를 주기도 하지만 또 어떤 선생님들은 서술 과정이 차례차례 맞으면 답이 틀려도 그 서술 단계별로 점수를 주기도 합니다. 그럴 경우에는 서술 과정을 제대로 안 적고 답만 적었는데 답도 틀려버리면 중간 과정 점수를 받을 수 없게 되어버립니다. 제 아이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일 학년 때 첫 서술형 시험에서 중간 과정을 많이 생략하고 답만 적어서 점수를 제대로 받지 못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서술형 문제는 꼭 너가 아는 부분도 뛰어넘지 말고 단계별로 차근차근히 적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렇게 적는 연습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답지 작성할 때는 글자를 조금 또박또박 그리고 알아볼 수 있게 잘 적어야 합니다. 어, 선생님들이 채점을 할 때 수학이나 물리 같은 수식 같은 경우에는 조금 괜찮지만 다른 과목은 글씨를 못 알아보게 적으면 글씨 때문에 선생님께서 채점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지금까지 중간고사를 망친 열 가지 이유에 대해서 얘기해 보았습니다. 제가 다 말하지 못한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어, 자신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다시 한 번 더 잘 준비한다면 꼭 다음 시험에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어, 계속 옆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얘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